2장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주님의 결혼했어요?
왜요? 바빠가지고. 네.
애 같은데 결혼했어. 내가 이제 78이야.
진짜요?
그래도 남보다 박력 있고 이 운전.
아, 아멘.
가서 기도해요.
<laughs> 기사님은 기도 제목 있으세요?
제목은 한 번씩 생각하면서.
아, 짜라란 브이로그예요. <laughs> 브이로그 찍고 있어요. <laughs> 아우, 진짜 여러분, 제가 오늘 저녁 살게요. 저녁. <laughs> 이거 아, 내가 물어봤는데?
그래, 만약에 피아노 먼저 가잖아.
응.
<clears throat> 근데 우리가 이게 영상 태그 물고 딱 세 번 정도 해가지고 끝내버리는 게.
만약 리타를 우리 그 끝나는 것처럼 원래 그 릴스처럼.
그러면은 딱 3분 안에 끝날 것 같은데?
나중에 이거 소스도 같이 써도 돼.
아니에요. 그건 아니에요. 여기다 보내줄까? 아디단 E 비온 D sharp C 마이너 여기가 다 땡기네요.
Hello.
아, 어머, 너무 예뻐 머리. 웬일이야?
귀여워요. 깜찍해요.
Charming. 예, 진짜 초 동안이에요.
무슨 곡 녹음하는지 여기 그냥 얘기해 줄 수 있어요? 짧게?
1, 2, 3. 잘 들려요?
Because of who you are, I know my Prince of Peace, Lord, I worship.
You because of who you are. Jehovah, I worship you because of who you are.
Thank you, Lord. 요한킹 어딨어, 요한킹?
원킹 어디 갔지?
사무실에서 누워있지 않을까?
Because of who you are, I will lift my voice and say, Lord, I worship you because of who you are. Because of who you are, I give you glory. Lord, I worship you. Jehovah Nissi, Lord, Jehovah Jireh, my provider.
저기 했을 때 할 때 delay.
Yay. Thank you, Lord.
와.
감정 소모.
이 감정인가? 이건가? 이거를 고르는 거지. 막, 나 잘못 불렀어.
맞아.
이거 없어.
맞아.
겁나 프로야.
와,
아,
진짜.
주님, 아버지 감사합니다. 진짜 감사밖에 없어요. 주님을 찬양하는 것이 정말 이렇게 감사하고 정말 행복한 것임을 또 오늘 이 순간들 속에서 느꼈습니다. 그래서 정말 이 우리의 호흡 하나하나, 우리의 마음 하나하나를 다 받으시고 정말 기뻐 받으실 줄 믿습니다. 하나님, 우리 귀한 만남을 통하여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한데 계속해서 하나님의 도구로 마음껏 쓰임받는 우리 되게 하시고 정말 우리의 영광을 취하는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온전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만 노래하는 저희 되게 도와주세요. 주님 감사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
So good.
와. 죄송해요. 화려한 조명이 날 감싸네.
우와. 오늘 코너 언니 너무 이쁜 코너인데?
지금 예뻐요.
응, 진짜 예뻐.
코너스톤.
한번 쳐주시면 안 돼요? 여기는 유빈님이고요.
네. 네.
How you been?
예.
You 누구시죠?
누구시죠?
노아입니다, 노아.
아, 약간 컨셉 같았어.
<laughs> 여러분.
뮤직비디오.
그리고 카메라를 넘겨서 이렇게 누구 쓰죠?
오늘
예.
알로하.
알로하.
<laughs> 알로하.
알로하.
네, 저희 팀의 비주얼
비주얼은 아니고요.
영화 감독 정상수님.
스타일리스트.
스타일리스트
정상수요?
정상수 아닌가?
홍성수 아니에요?
이름 뭐지?
홍성.
정상수는 래퍼 아니에요?
아, 홍. 아, 정상수도 있는 것 같은데.
너무 많이 쳤구나.
뉴욕에 있는 스튜디오 같아. 조회수 100만 갈 것 같아요.
네.
<laughs> 너무 세속적인 거 아니에요? 자주 쓸 것 같은데요? 와, 뒤에 빛 번짐 다른 게 너무 이쁘다, 여기. 점이.
찌기네.
Oh, so good, so good.
와.
아,
예.
다 된 것 같은데?
퇴근?
이거 된것 같은데요?
<laughs>
<laughs>
이게 근데 지금 어떻게 왔다 갔다 하는 거야?
두 개 넣었어요.
어.
음.
My provider, yes you are.